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은 누구나 나의 형제, 자매, 어머니이다. 마가복음 3장 35절 말씀. 예수님께서는 많은 사람들과 함께 계시면서 아픈 사람들도 고쳐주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시고 계셨어요. 마침 예수님의 어머니와 형제들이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사람들이 예수님께 말했어요. 예수님, 예수님의 형제들과 누이들이 지금 밖에서 예수님을 찾고 있어요. 예수님께서도 자기를 찾아온 어머니와 동생들이 참 반가우셨을 거예요. 예수님은 이때에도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진리를 말해주고 싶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대답했어요. 누가 나의 어머니이고 누가 나의 동생들일까요? 사람들은 어리둥절했어요. 그 사이에 예수님께서 너무 바쁘셔서 자기 어머니와 형제들도 다 잊어버리신 건가? 하고 생각을 했을지도 몰라요. 그때 예수님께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가리키면서 말씀하셨어요. 누가 내 어머니이고 내 형제인지 보세요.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은 누구나 나의 형제, 자매, 어머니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나의 가족들이 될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 자기의 가족들을 버리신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하고 싶으셨던 것은 누구나 예수님의 가족처럼 예수님과 가까운 사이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신 거예요. 가족처럼 가까운 사이요. 예수님과 가족처럼 가까운 사이가 되고 싶다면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살면 돼요. 우리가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이해하고 그 말씀이 가르쳐 주는 대로 살면 우리 모두 하나님의 자녀, 예수님의 가족이 되는 거예요. 텔레비전에 나오는 연예인이 우리 가족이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이 우리 가족이라면 얼마나 더 좋을까요? 예수님이 우리 가족이면 무엇이 좋을까요?